그리고 지금 음, 항저우 아시안 게임 이게 이제 진행되고 있어요. 저희가 사실 과거에 이 게임을 아시안 게임을 전망하면서 남북 간의 대화의 어떤 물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꿈도 <laughs> 꿔보긴 했었는데 그렇게 되지 않고 있고 오히려 남북 간의 대결 구도가 스포츠에서도 투영돼서 나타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남북한의 이제 선수들이 서로 인사도 하지 않고 악수도 하지 않고 뭐 이런 모습도 그렇고 괴뢰라고 우리나라 괴뢰라고 지칭하는 북한의 이제 보도 어, 경기 이제 자막도 볼 수가 있고 아, 이 남북관계 악화됐다고 얘기해 왔는데 스포츠에도 반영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참 답답하죠.
네, 답답하죠.
예, 그래서 우리가 한때는 어, 이천삼십이 년 서울 평양 공동올림픽을 어, 남북이 합의하고 이것을 추진하자고 아이오씨 바흐 위원장하고도 합의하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음, 그랬었죠.
<laughs> 정말 꿈과 같은 일입니다.
예, 얼마 안 됐어.
예, 그런데 아이오씨 현장 같은 것들을 보면은요, 어, 스포츠 정신이라는 게, 어, 아이 올림픽 정신이라는 게 그 평화를 추구하는 것이라고 명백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예, 음,
그래서 그래서 그동안에 스포츠를 통해 가지고, 그러니까 스포츠 그 자체가 공정한 경쟁을 통해서 협동심을 또 키워나가고 이런, 이런 것들이기 때문에 그 속성 자체가 평화를 지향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올림픽 헌장에서도 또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스포츠가 어떤 지금까지 인류 역사에서 평화에 기여했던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 것인데요.
음, 네,
근데 지금 이제 북한이 보여주는 모습들, 그러니까 지금 남북관계가 경색되고 악화된 것의 반응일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너무나 안타깝고 뭐 답답할 뿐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상황이 그렇다 하더라도 어, 그 이거를 오버하는 사람들이 늘 있기 마련이거든요.
네,
음, 과잉 대응, 오버, 아, 우리가 말할 수 있겠죠.
음, 네,
근데 남북관계 안 좋단 말입니다. 그럼 이제 북한이 뭐 이제 남한을 김여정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대한민국이라고 이렇게 부르는 거는 각각 당분간 좀 딴살림하고 살자 이런 거잖아요.
음, 네,
뭐 자기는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우리는 대한민국이다. 옛날에는 남북 사이에 두 개의 국가를 추구하지 않고 통일을 지향하기 때문에 남북이 서로 만날 때는 음, 남한 북한이라고 하면은 북한 사람들이 싫어할 거고, 남조선 북조선 하면은 또 남한 사람들이 싫어하고, 그렇다 해서 또 대한민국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이렇게 하면 또 두 개의 국가를 추구하는 거고, 그러니까 남측 북측이라는 용어를 사용했습니다.
음, 네, 그랬었죠. 네,
그래서 이번에 이제 뭐 남측 북측 하니까 북한 사람들도 아 우리는 이제 뭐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해라 이런 것들을 약간 좀 신경질적으로 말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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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것이 북한의 어떤 정책 변화를 반영하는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대한민국 김여정부터 김여정이 대한민국이라는 호칭을 사용하고 나서 김정은도 대한민국이라고 하고, 북한의 강순남 국방상도 열병식에서 또 대한민국이라고 했습니다.
음, 네,
그래서 이제 뭐 당분간 두 개의 국가로 따로 살자 뭐 이런 어, 북한의 정책 어, 변화 때문에 이번에 뭐 북측 그러니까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이다 이렇게 말해라고 신경질적인 반응을 보인 것 같은데 뭐 좋습니다.
음, 음, 네.
여기까지는 북한의 정책 반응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럴 수도 있다.
음.
그런데 아니 어, 우리 남북 여자 축구 그거 중계를 하면서 자막에다가 조선과 괴뢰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이거는 명백하게 북한의 그 스포츠를 담당한 사람들이 과잉 충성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laughs> 예. 네.
그 오버하고 있는 것이고요.
음.
그래서 그 사람들 정신 차려야 돼요. 그 무슨 대한민국이 지금 대한민국의 국가 수준이 어느 정도인데 여기다 대놓고 괴뢰라고 하는 것이며, 그리고 이랬을 경우에 이걸 보는 우리 국민들이 앞으로 어떤 평화와 화해의 미래에 대한 어떤 한반도를 꿈꾸는 그런 어떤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본다면은 이거는 도대체 우리 국민들의 그런 마음에 찬물을 확 끼얹는 것에 불과합니다.
네. 음. 그렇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이 살다 보면 늘 이런 어떤 그 과잉 충성하는 강경파들이 늘 있기 마련이거든요. 그러니까 북한이 정책 변화하는 거는 뭐 좋다 뭐 그렇게 생각해요.
네. 어.
정책 변화하고 그래서 그러나 이제 그 정책 변화에 맞게 또 우리도 대응해 나가면 되는 겁니다.
네.
그런데 그걸 괴뢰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정책 변화가 아니라 감정의 분출이거든요.
<laughs> 그렇죠.
극도로 격앙된 감정의 표현이고요.
음.
이런 극도로 격앙된 감정의 표현을 가지고는 한반도에서 평화로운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 너무 어렵게 됩니다. 이거는 북한 사람들 명백하게 잘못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계속 악화일로를 걷는 것 같아서 과연 이 남북관계의 분위기를 좀 반전시킬 수 있는 어떤 모멘텀이 언제쯤 생길 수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좀 해보고, 사실 그래서 이제 미국 선거를 주목한 사람도 있더라고요.
음, 음,
내년에 진행되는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또 당선이 되면 다른 건 모르겠지만 북한과의 관계 또 좋아지는 거 아니에요?
예, 예. <laughs>
미국과 북한이.
음,
그러니까 트럼프와 김정은이 다시 다이렉트로 소통하면서 뭔가 또 분위기 반전이나 변화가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그게 좋은 쪽으로 갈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판은 좀 바뀔 수가 있다. 이제 그 틈을 또 노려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음, 저는 그렇게 낙관적으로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낙관적이지 않다.
왜냐하면은 현재 여론조사를 보면은 지금 상태에서는 트럼프가 바이든의 거의 뭐 십 퍼센트 정도로 예, 이제 앞서가고 있습니다.
네. 그런 조사가 있어요. 일부 조사가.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 추세로 간다면은 내년 미국 대선에서 어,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겠죠. 물론 또 대선 기간이 일 년도 넘게 남아 있기 때문에 그 사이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른다 그랬지만은, 그러나 이제 어떤 역동적이고 다이나믹한 한국과는 다르게 미국은 미국의 뭐 대도시 말고 지방에 있는 사람들 같은 경우는 뭐 일 년 전이나 이 년 전이나 삼 년 전이나 생활의 패턴이 크게 변하지 않고 그냥 비슷한 게 반복되는, 그러니까 우리처럼 역동적인 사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요. 예. 네. 음, 음. 네. 음.
그래서 막 육 개월 만에 일 년 만에 우리는 막 새로운 대통령 후보도 나타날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미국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인지도가 높은 사람들, 그러니까 신인들이 갑자기 나타나서 그 기존의 인지도가 높은 사람을 추월할 가능성은 결코 높지 않는, 매우 낮은 그런 나라입니다.
네. 음, 하기 어렵군요. 네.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어, 뭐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민주당과 공화당에 다른 사람이 안 보여요.
네.
그러니까 이제 트럼프하고 이 남은 기간들을 고려해 볼 때 트럼프하고 바이든의 이런 인지도를 뛰어넘을 만한 그런 사람들이 이 짧은 기간에 나타난다는 거는 미국 정치 상황을 볼 때는 저는 굉장히 어렵다고 봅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바이든 트럼프 양자 구도로 간다면은 트럼프가 당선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런데 이제 트럼프는 어, 자기가 하노이 회담을 깼던 그런 게 있고, 그리고 트럼프 스타일 자체가 일종의 이제 뭐 만약에 변칙파잖아요.
네. 음.
정통파가 아니고, 예, 변칙파기 때문에 바이든이 어, 자기가 뭔가 해보려고 했던 어, 한반도 문제, 북한 문제 이거 잘못 다뤘다.
그렇죠. 음.
또 마찬가지로 러시아하고 어, 우크라이나 문제도 바이든이 뭐 잘못하고 있다.
우크라이나 전쟁. 예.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정석이 아닌 변칙 스타일로 바이든이 또 나와서 뭔가 파격을 통해서 변화를 줄 수 있을 겁니다.
음. 또 어.
그래서 저는 이런 어떤 변화를 준다는 것, 지금 이제 이 아주 그 지루한 이런 상태에서 뭔가 새로운 변화를 준다는 점에서 뭐 미국 국민들은 미국 민주주의 입장에서 본다면은 트럼프가 되는 거에 대해서 뭐 환영하지 않는 국민들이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음. 음.
미국 국민들 중에서 민주주의를 추구하는 국민들은. 그러나 저는 어 미국의 외교 정책에 있어서는 그런 변칙 플레이가 도리어 지루하게 지속되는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만은, 그러나 어 그렇다 그래서 뭐 당, 이렇게 만약에 트럼프가 됐다 그래서 곧바로 북미 관계가 뭐 개선되거나 그러진 않을 겁니다.
네. 네. 음.
왜냐하면은 이제 북한은 과거에 하노이 회담 했을 때 북한과 어 이제 내년 내, 내년에 이제 미국의 대통령 선거 끝나고 난 이후에 북한과 다르다.
음.
그렇게 북한은 스스로 어 평가할 겁니다.
음.
이제 북한은 내년쯤 트럼프가 딱 대통령이 돼가지고 가정입니다.
어. 네.
막 김정은한테 야 우리 만나자 그렇게 하면은 김정은은 이렇게 답, 답할 겁니다.
어.
우리는 어제의 우리가 아니다. 이럴 겁니다.
어.
그리고 어, 당신이 과거에 트럼프 하노이에서 그렇게 나한테 굴욕을 줬던 거, 그 굴욕을 담당했던 그, 그 북한이 아니다.
네. 음.
그래서 이제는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겠다.
네.
김정은도 막 그렇게 나갈 겁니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그 고도의 게임이 이제 진행되는 거겠죠. 그것뿐만 아니고 이제 북한이 그때가 되면 내년이 되면 또 핵능력이 또 고도로 발전하고 또 뭐 인공위성 군사위성이라든가 뭐 지금 국방 오 개년 계획이 올해가 삼 년 차고 내년이 사 년 차거든요.
네.
그래서 경우에 이제 북한이 국방 오 개년 계획에서 말하고자 하는 여러 가지 첨단 무기들을 계속 개발해 나갈 겁니다. 그래서 그걸 개발했던 것을 뒷배로 해가지고 김정은은 트럼프한테 그냥 막 내가 결코 만만한 상대가 아니다는 걸 보여주려고 할 겁니다.
음. 네. 음.
이런 상황이 이제 저는 꽤나 지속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상황, 그런 상황이 된다면은 여기에 변수로 작용할 수 있는 건 오히려 우리나라 대선입니다.
그래요?
예, 우리나라에서 이제 미국 그렇단다면은 그 미국이 내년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된다고 가정한다 하더라도 일, 이 년 사이에 크게 바뀌진 않을 거라는, 않을 거라는 거죠.
네. 음.
그러면 이제 우리 대선에서 우리가 이천이십칠 년인가요? 우리 대선이 우리 대선에서 이제 누가 후보가 되느냐, 누가 당선되느냐 이런 것들이 오히려 이제 우리가 한반도 문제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어떤 그, 예, 그, 그, 그런 가능성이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음, 오히려. 음.
아파, 아, 처음 시작할 때 십사 선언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십사 선언이 주는 교훈은 남북 간에 좋은 합의를 한다 하더라도 이것을 실천해 나갈 수 있는 국내의 강력한 정치적 힘이 없으면 안 된다.
네.
그게 교훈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국내에서도 정치적 힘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네.
한반도 문제에서 당사자는 우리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물론 북한은 또 그 상황이 되면은 우리하고도 쉽게 거래를 하려고 하지 않을 겁니다.
음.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 남북관계와 한반도 동북아 평화를 추구해 나갈 수 있는 어떤 의지가 강력한 그런 정치적 세력이 등장한다면은 국제정세 속에서 한국의 역할을 통해 가지고 한반도 문제를 풀어나갈 수 있는 어떤 기회가 열릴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미국 대선 이후의 상황, 미국 대선 결과도 중요하지만 결국 우리의 정치적인 상황이 제일 중요하게 작용할 것이다.
음.
지금 북한도 이제 변화하고 있으니까요.
음.
거기에 대한 또 고차 방정식이 앞으로도 펼쳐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추석 연휴 이후에 만나본 김장수 전 처장 말씀 들어봤는데요. 바로 또 행사장 가셔야 되죠.
아, 예. 오늘이 바로 그 십사 어, 남북 정상회담에서 합의한 남북 공동선언 발표 어, 십육 주년이 된 날입니다.
십육 주년. 네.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십사 공동선언에 했던, 십사 공동선언에서 했던 그 노무현 대통령을
음. 네.
추모하는 차원에서 오늘은 특별하게, 예, 노란색 사람 사는 세상.
아, 또 이, 그러게요. 음, 아, 그건 또 의미가 있었군요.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십사 선언 기념 행사하는 대로 이제 바로 가려고 생각합니다.
네.
어쨌든 뭐 십사 선언은 앞에 말씀드렸듯이 십사 선언이 잘 됐으면은 어 십육 년간 계속 실천하고 그랬단다면은 우리는 뭐 오늘날 유럽연합과 같은 그런 남북관계가 됐을 거고, 어 한반도 비핵화도 이루어졌을 거다.
음. 음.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가정이라는 거는 무용하다고 생각하고, 그렇기 때문에 어 그 십사 선언이 주는 교훈을 다시 한번 또 되새기는 그런 어, 하루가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처장님 말씀 잘 들었고요.
네.
다음 주에도 건강하게 뵙겠고 오늘 또 행사도 잘 치르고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오마이티비로 지금 생중계하고 있어요.
아, 그렇군요.
행사를. 네, 오마이티비로도 어, 생생한 현장의 모습을 함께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laughs> 음. 네. 음.
자, 처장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